네, 다음은 쉽게 접하기 힘든 교육 소식 골라서 전해드리는 글로벌 픽 시간입니다. 오늘은 길금희 기자와 함께합니다. 어서 오시죠. 네, 첫 소식부터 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자, 팬데믹 타격도 양극화, 비백인 울상. 아, 코로나가 뭐 인종을 가리는 것도 아닐 텐데 어째서 그런 겁니까?
네, 혹시 팬데믹이 이어진 지난해와 올해 이 미국의 대학 신입생 수 줄었을까요, 늘었을까요?
그 명문대는 좀 지원을 많이 한다, 이런 기사는 저희가 보도를 많이 해드렸잖아요.
네, 전체적으로는 줄어들었다고 합니다.
네.
그런데 이 년제와 사 년제 대학에서 조금 다른 결과가 나왔다고 하는데요. 이 외신은 지난 삼 일 보도를 통해 팬데믹이 시작된 후 대학 입학률이 실제 어떤 변화를 나타냈는지 이 한 통계 자료를 통해 공개했습니다. 자료를 보니까요, 지난해 미국의 사 년제 공립대학 입학률 전년 대비 삼 퍼센트 감소한 데 반해 이 년제에서는 십이 퍼센트나 줄어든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
어, 사 년제보다 이 년제가 더 많이 줄었다. 이게 비백인, 백인 문제하고는 어떻게 연결이 되는 겁니까?
네, 이런 이 년제 대학을 다니는 학생들의 대다수가 바로 백인이 아닌 비백인 학생들이기 때문입니다. 이 팬데믹으로 대학 진학을 포기한 사례가 대부분 비백인 계층에서 쏟아져 나왔다는 건데요. 특히 저소득층이나 소수민족 등이 많이 진학하는 커뮤니티 칼리지에서는 이 신입생 등록률이 더 큰 폭으로 떨어졌다고 합니다. 전례 없는 감염병이 돌며 대학 문턱을 넘지 못한 비백인 학생이 속출하면서 교육 양극화 우려가 또다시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
네, 미국에서 이 중산층 재건한다고 이 지원을 약속했던 커뮤니티 칼리지인데 이런 문제를 빨리 해결을 해야겠습니다. 다음 소식 보죠. 공부는 미뤄도 식사는 미룰 수 없어요. 네, 맞는 말인데 어떤 문제입니까?
네, 역시 팬데믹이 낳은 문제 중 하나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. 이 찰크비트는 지난 이 일 보도에서 이 팬데믹으로 뉴욕시내 학교가 줄줄이 교문을 걸어 잠그며 배를 고른 아이들이 급증했다고 전했습니다. 실제 교육부 발표에 따르면요, 이 기간 동안 뉴욕시 학교의 급식 배식수는 코로나십구 이전과 비교했을 때 무려 육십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합니다. 이 끼니로는요, 무려 구천육백만 끼에 달하는 양입니다.
아, 엄청난 숫자인데 이거 어떻게 합니까? 학생들 밥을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
네, 실제 이런 끼니 공백을 해소하겠다면서 이 밥을 가져갈 수 있는 포장 프로그램을 뉴욕시에서 운영은 하고 있는데요. 예, 하지만 홍보가 적어서 인지하지 못하는 가정이 많기도 하고 이 부모가 매번 일일이 찾으러 다, 가야 되는 좀 번거로움이 따르고 있어서 활용성이 떨어지고 있는 실정입니다. 이 아이들의 배고픔을 덜어주기 위해서라도 좀 더 특단의 조처가 나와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.
네, 이렇게 정작 또 지원을 받아야 되는 사람들은 이 지원책을 몰라서 못 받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. 직접 집으로 갖다 준다든지 이런 방법을 찾아봐야겠습니다.
네.
길금희 기자 수고했습니다.